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캄캄했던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밝은 빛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함께 할수록 좋습니다. 더욱 힘을 내어 박차를 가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연애운, 문제가 기적처럼 해결됩니다. 무궁무진한 성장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 예상치 못한 선물을 얻을 것입니다. 금전운, 몸과 마음이 풍족하고 여유로워지는 시기입니다. 여유를 갖고 기다린다면 지금의 어려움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인자하고 너그럽게 처신할수록 좋은 일이 절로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소띠분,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 마음속에 사랑의 돌을 먼저 던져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용기 내서 다가간다면 점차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시끄럽고 험난한 과정이니 본래의 초심을 상기하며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능력이 많아도 겸손하게 행동하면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겸손은 행운을 불러오는 자세입니다. 큰 욕심 없이 노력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연애운, 기세 등등하고 에너지가 넘칩니다. 활력이 도는 때인 만큼 자칫하다가는 경솔해 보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당당한 자신감이 큰 장점이니 시작해봐도 좋습니다. 금전운, 과도한 욕심으로 무리하게 진행하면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과유불급입니다. 마음의 짐이었던 욕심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받아들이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토끼띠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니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연애운, 밖보다는 안에서의 활동이 좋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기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내키지 않더라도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윗사람에게서 도움을 받습니다. 미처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큰 해답을 얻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바람이 부는 대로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중심이 잡히지 않으니 하는 일에 성과가 나지 않습니다. 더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애정어린 조언을 들으며 지금의 사랑을 이어나가세요. 금전운, 하는 일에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어 기세, 기대 이상의 성과를 냅니다. 화합하고 명예를 얻는 때이니 함께하는 사람들께 감사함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고 꿈처럼 몽롱할 때입니다. 흩어진 정신을 한데 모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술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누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활동적이기보다는 차분하게 절제한다면 절로 순조로워질 것입니다. 금전운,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과거는 과거로 깔끔하게 정리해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법입니다. 미련을 정리한다면 좋은 제안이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말띠분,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지금부터 서둘러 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꿔 극복한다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미흡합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상대에게 확신을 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금전은 너무 망설이는 것보다는 일단 뛰어들어 부딪히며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배움과 깨달음이 있습니다. 화합하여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양띠분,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다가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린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세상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태양처럼 매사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만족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먼저 베풀고 선한 일을 한다면 몇 대의 보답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나의 주장과 고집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편이 좋습니다. 여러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좀 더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일을 추진해야 손실이 줄어들 것입니다. 연애운, 방심하다가는 힘든 일이 생깁니다. 위기를 기회 삼아 역전한다면 오해를 뛰어넘고 사랑을 맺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다 그러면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금전운, 외유내강입니다. 안정적이며 고요합니다. 활동적인 것보다는 정적인 모습이 좋습니다. 차분히 할 일을 해 나아간다면 자연스럽게 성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주변에 분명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세요. 연애운, 사소한 이유로 다투고 신뢰를 잃습니다. 같은 말을 다르게 하는 모습입니다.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이도 저도 못하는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겠지만 결과를 기대하지 않는 편이 낫겠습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한다면 더욱 뜻깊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개띠분, 얼었던 눈이 녹고 새싹이 돋으려고 합니다. 시작하고 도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연애운, 변화의 시기입니다. 다양한 갈림길 앞에서 잠시 고민은 되겠지만 이내 좋은 선택을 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답니다. 금전운, 계획은 원대하지만 그에 비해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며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멀지 않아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겨우 명예만 남지만 다른 상황은 좋지가 않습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가득하니 햇빛 보기가 어렵습니다. 연애운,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갑니다. 해야 할 일이 많고 신경 쓸 일도 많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하지만 이내 잘 해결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